기운을 타고났었고 뭐 누구도 생각도 못했었고 저 역시도 그렇게 운으로 이겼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제 2회 대회 때는 이거 굳히기를 들어갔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아마 백두정상은 홍현욱 아니면 이준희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백두정상을 차지할 시절이고, 저는 그 밑에 급에서 한라급에서 최욱진 장사와 겨루고 있었고, 그 이준희 홍현욱 선배를 총망라해서 이겼기 때문에 이제는 이만기가 진짜 저놈이 천하장사구나. 모든 언론의 기사들도 이만기는 운이 아니었다, 실력이었다. 매번 경기를 한번 쭉 보시면요, 그냥 민다고 해서 힘에서 툭 넘어간 적이 없습니다. 어떻게 하든지 간에 살아보려고, 예. 어떻게 하든지 살아서 허리 하나 더 튕겨보고 손 하나라도 덜 땅에 안 집으려고 손을 넘어갈 때 이렇게 절대 넘어간 적이 없습니다. 손을 안 넘어가, 손을 이렇게 해서라도 내가 늦게 떨어지려고 하는 그런 어떤 승부의 근성이라고 할까요? 근데 그것들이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그게 훈련의 과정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. 동계훈련, 하계훈련, 새벽훈련 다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보면 1년, 2년 하면 지겨울 때도 되잖아요. 근데 그 프로 선수 생활을 7년 동안 하면서 꾸준하게 비가 오는 눈이나 할 수 있던 그런 정신력이 그런 현장에 바로 나타나지 않았던가.